어떤 상사를 원하세요?
음, 저는 어떤 분이 오셔도 잘 적응합니다. <laughs> 같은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렇지만 다정하고 위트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기 일에 책임감을 다해서 임하는 사람? 그리고 배려심, 그게 가장 중요하죠. 방폐물 관리 및 원자력 관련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문적 지식을 갖췄으면 좋겠어요. 어떤 관계에서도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진정성? 그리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, 경청하고 반영하는 뚜렷한 태도. 그것이 최고의 리더. 음, 근데 너무 친해지려고 무리한 개그를 하는 사람은 싫어요. 괜히 그 어설픈 농담으로 다가오는 사람? 죄송합니다. 함께 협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팀으로 가는 게 최고인 것 같긴 해요. 음, 근데 또 워라밸은 포기할 수 없단 말이죠. 근데 이런 인터뷰도 있다는 게 <laughs> 신기하네요.
우리가 수평적인 기업 문화를 만들기 위한 인재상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런 상사가 있을까요? 너무 완벽한데?
<laughs> 너무 많은가요? <laughs> 어, 이것도 줄인 건데.
많이요. <laughs>
어, 저는 몇 개 없습니다. 능동적인 태도, 중간 보고 잘하고 정확한 의사표현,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는 사람. 아, 맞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. 계속 도전하는 거에 자신 있는 사람. 그 사람이 최고의 인재죠.
팀장님, 완벽한 사람이셨네요.
네?
우리에 맞는 직원은 없고 서로 맞춰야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
너무 단정짓지 마시고 같이 지내다 보면 잘 맞춰지는 그 순간이 올 거예요.
어, 아, 네.
어, 이렇게 준비해서 메일로 보내놔줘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리고 방사선 관련 사고 list up 되었나요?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합니다.
그거 며칠 전에도 까먹었다고 오늘 준다고 안 했어요?
어, 네, 죄송합니다.
하, 죄송한 일을 왜 만드는 걸까요?
저는 죄송하다고 얘기했었는데 불편해요.
팀장님, 나랑 완벽하게 맞는 사람이 없으니까 상대방의 장점을 집중하면서 맞춰보는 건 어떨까요?
아, 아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 안 해요?
이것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려고요.
이거 수치 이렇게 잡지 말고 음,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까요?
정말요?
자, 봐요. 요거를, 이 프로그램을 이쪽으로 해서, 그래서 응, 이거를 여기다 대입시키면, 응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면 금방 끝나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팀장님.
안녕하세요. 어디 가세요?
아, 저 모니터링 관련해서 확인해야 된다고 해서 넘어가고 있습니다.
아, 네.
이거 버리시는 거예요?
어, 내가 버릴게요.
어, 제가 버릴게요. 근데 이게 다 뭐예요?
아, 그 사원 캠페인 들어봤어요?
아, 네.
그 녹색 제품 사용하자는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팀부터 바꾸면 어떨까 해서 기존 거 싹 교체해서 바꾸고 오는 길이에요.
어, 팀장님.
아, 좀 그런 표정 짓지 마요. 민망해.
어, 이거 제가 버릴게요.
어, 아니요. 내가 버린다니까?
아이, 제가 얼른 버리고 모니터링 하고 오겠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, 팀장님.
아니, 그,
팀장님 최고!
아니.
자신의 일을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하는 것.
그리고 성과를 위해 계속 도전하는 인재가 최고의 전문가죠.
최고의 전문가죠.